황금빛 세상TV 부동산의 비밀을 알려줘. 제주의 아름다움 함께 나눠봐요. 여기가 바로 꿈을 이루는 곳. 전문가들의 조언, 정보가 넘쳐나요. 부동산 투자의 모든 것 여기 있어요. 눈부신 제주, 우리의 모든 꿈을 담아 황금빛세상티비와 함께해요. 제주부동산 전문가 황금빛세상티비, 황금빛세상티비, 황금빛세상티비 가시아방과 함께해요.
안녕하십니까. 황금빛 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바다와 자연이 함께하는 특별한 공간인 상가 건물로 이번에 매매가를 대폭 인하해서 나온 매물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총 세 동의 건물이 자리한 이 부동산은 토지 면적이 삼백십구 평, 건물 연면적이 구십 평 규모로 외지인분들이 선호한 마을인 유수암리 높은 지역에 위치해서 환상적인 바다뷰를 자랑합니다. 카페나 음식점 등 다양한 상업시설을 활용하기 적합하며 현재 계획관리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향후 용도 변경 시 건축이 유리합니다. 주변에는 금덕 무환자나무와 팽나무 군락지가 조성되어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 제공하며 가까운 거리에 운동장과 도로 확장 계획이 있어 접근성과 편의성도 또한 뛰어납니다. 탁 트인 전망과 풍부한 자연, 미래가치까지 갖춘 이 부동산은 상업, 휴식, 투자 등 모든 것을 고려한 최적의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생한 현장으로 멋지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돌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해당 상가 건물의 동쪽에 위치한 이 운동장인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유수암 풋살장 개장이라 해서 이렇게 운동장에 이렇게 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지판은 금덕 무환자나무 및 팽나무 군락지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주 수령이 높은 이 나무가 이렇게 군락지가 있어서 이 한여름에도 이렇게 시원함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무 숲에 들어왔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정자도 위치해서 이 여름에도 이렇게 시원하게 이 지닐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폭염 날씨라도 이쪽에 오니까 상당히 시원하네요. 그래서 해당 상가 건물의 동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런 시설도 이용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유수암천인데요. 지금도 가뭄이나 단수시 이 식수로 사용하고 있는 샘물입니다. 지금 보시면 맑은 샘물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는 금덕 무환자나무 군락지와 팽나무 군락지가 이쪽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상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좌측에는 지금 도로가 개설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 사 미터인데 육 미터 폭으로 해서 상당히 높게 도로가 개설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오늘 소개할 상가 건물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총 세 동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쪽에 위치한 상가 건물은 근생 이 종의 음식점으로 이십팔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근생 일 종과 근생 이 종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데요. 일 종은 소매점으로 이십팔 점 사 평, 그리고 이 종 근생은 일반 음식점으로 이십칠 점 팔 평입니다. 그래서 해당 건물 총 연면적은 약 구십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의 토지 면적은 삼백십구 평입니다.
해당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백이십칠 점 육 평 건축이 가능한 토지 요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지금 해당 상가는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 도로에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경계를 확인해 보면 땅 모양도 상당히 좋습니다. 정확한 지적도는 토지음 지적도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상가 건물의 기반 시설을 점검해 보면 지금 건물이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상수도는 들어온 상태고요. 지금 건물 앞에 보면 이 오수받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건축했을 때 기반시설 공사는 필요 없는 토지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의 이 옹벽을 보시면 이렇게 상당히 높게 이렇게 쌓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수암리에서 가장 높은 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주변 경관이 상당히 좋은 상가 건물의 위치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옹벽 공사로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건축했을 때는 이런 옹벽 공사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경량 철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용도 변경할 때 수월하게 철거하고 새로운 용도로 변경이 가능한 건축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상가 건물 앞에 있는 공사 안내문입니다. 도로 정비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공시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도로가 개설되면 이 상가 건물로 오는 도로 여건도 상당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두 개 도로에 접해져 있는데요. 이쪽으로는 유수암리에서 올라오는 도로고, 그리고 이쪽에 도로 공사를 하고 있는 이쪽 도로는 운동장으로 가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해당 상가 건물은 두 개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건물 앞에는 이 멋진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층 펜션인데요. 상당히 잘 지어져 있는 펜션인데요. 한 번씩 이쪽에 와서 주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풀장 시설까지 갖춘 힐링의 독채 펜션에 숙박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상가 건물의 주차장도 보시면 넉넉합니다. 차량 열 대 정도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앞에 동에도 한 다섯 대 정도가 주차가 가능해서 총 열다섯 대가 상가 건물에 주차가 가능한 그런 면적이 되겠습니다. 해당 상가의 조망권을 살펴보면 우선 이 바다뷰가 환상적입니다. 지금 시원한 바다뷰가 앞에 펼쳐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 동쪽에 보시면 금덕 무환자 나무 군락지가 위치하고 있어서 아주 자연 친화적인 동네의 유수암리 마을입니다. 그리고 이쪽 상가 건물은 이 주변 마을보다 상당히 높게 위치하기 때문에 주변 경관이 상당히 좋은 상가 건물의 위치입니다. 상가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시면 지금 내부 공사가 다 완료된 상태인데요. 천정에 보시면 이렇게 경량철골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남녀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여자 화장실이고요. 이쪽에는 남자 화장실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조망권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이상으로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해당 상가 건물의 매매가는 대폭 인하된 매매가로 동영상 설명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시내권에 가까운 힐링의 농촌마을에 상가 건물을 매수해서 카페나 음식점을 하실 분들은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빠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